금타는 금요일 용빈님의 파격 변신이 무대를 가득 채워주었습니다. 그간 수많은 용빈님의 무대를 지켜봤지만 이렇게 즐기며 노래하는 모습은 처음이라는 엠씨 김성준님의 말이 절로 고개를 끄덕이게 했습니다. 평소에는 시도하지 않았던 스타일의 곡을 들고 나와 무대에 오르는 순간부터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관객의 반응 하나하나를 느끼며 더 신이 난다고 말하는 용빈님, 그 설레임이 고스란히 댄스에 담겨 있었습니다. 몸짓 하나, 표정 하나까지 자유롭고 노래하는 시간이 아닌 축제를 즐기는 듯 했습니다. 전통 트롯의 강자로 자리매김해 온 김용빈님, 이번 무대를 더 특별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익숙한 색이 잠시 내려놓고 새로운 색을 과감히 입힌 용빈님의 도전, 그 선택의 무대를 한층 더 빛나게 해주었습니다. 흔들림 없는 가창력 위에 즐거움이라는 양념이 더해지자 무대는 단숨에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무대를 즐기는 아티스트 용빈님으로 그 색다른 매력에 모두가 빠져들었습니다. 변신마저도 용빈님답게 보고 듣는 즐거움을 마음껏 선물해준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